안녕하세요. 버뮤다픽쳐스입니다. 오늘은 After Effects에서 조금 색다른 방식으로 텍스트 애니메이션, 즉 타이포그래피 작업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보통 텍스트 애니메이션이라고 하면 글자 하나하나에 keyframe을 주거나 preset 효과를 좀 떠올리실 텐데요. 이번에는 null object를 활용해 가지고 텍스트 전체를 유기적으로 움직이게 만드는 그런 방법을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방법을 사용을 하면 단순히 텍스트가 나타났다 사라지는 게 아니고 카메라 moving처럼 입체적인 공간감을 주거나 글자들이 하나의 그룹처럼 살아 움직인 듯한 그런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특히 null을 활용하면 작업 효율도 훨씬 좋아지고 나중에는 그 애니메이션을 수정하실 때도 훨씬 편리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오늘 tutorial에서는 기본적인 세팅부터 실제 타이포그래피 연출까지 단계별로 차근차근 보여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만의 개성 있는 그런 typo 애니메이션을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럼 지금부터 null object와 함께 텍스트가 살아 움직이고 재미있는 그런 작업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시작을 해보도록 할 건데요. 우선 제가 씬 세팅은 아직 안 했는데 composition은 만들어 놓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composition 세팅은 뭐 제가 흔히 쓰는 1920, 1080, 30프레임으로 작업했는데 여러분들 이것도 자유롭게 하시면 돼요. 뭐 24프레임 쓰든 60프레임 쓰든 상관은 없고요. 자, 그래서 OK 눌러주시고요. 오늘 제가 아마 인트로에서 얘기했다시피 카메라 움직임보다는 null의 움직임을 통해서 이렇게 멋진 움직임을 제작하실 수 있는데, 자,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우선 배경을 만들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제가 BG, 자, 흰색 배경을 만들 거고요. 자, 여기다가 우선은 카메라 움직임보다는 우선 간단한 텍스트 애니메이션을 제작을 해보도록 하죠. 그래서 여기다가 버뮤다라고 영어를 치도록 하죠. 네. 자, 검은색 글씨로 놓고, 자, 글씨 크기는 좀 작게 한 120 정도 제작하고, P 누르고 리셋. 자, anchor point도 가운데로 해놓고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그냥 간단한 애니메이션 만들 건데 여기다 매트를 씌워도록 할게요. 자, 매트를 씌우고요. 자, 이름을 매트라고 이름 짓고, 자, 버뮤다에 있던 track matte를 열어가지고, 자, track matte를 제가 매트로 바꿀 거고요. 자, 버뮤다에 여기다가 keyframe을 놓도록 하죠. 자, P 누르고요. 그리고 요거 다시 좀 리셋 좀 해야 되겠네요. 그리고 align 다시 시켜주고, 포지션에 자, keyframe을 넣어줄 거고요. 우선 몇 초에 넣을까? 한 15프레임에 가서 우선 keyframe 찍고, 자, 0초로 가서 얘를 위로 올리도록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제작하신 다음에 자, 여기다가 F9 네, easy ease 해주고 거고요. 저는 이제 주로 Motion Tools 패널 이걸 쓰기 때문에 이걸로 easy ease를 좀 넣도록 할게요. 자, 여기다가 80을 넣죠. 80. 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할 거고요. 자, 그 다음에 다음 글씨는 제가 요 두 개를 복사하도록 할게요. 자, 두 개를 복사해서 Ctrl D 복사해서 약간 위쪽으로 배치하고 다음 글자를 넣도록 하죠. 자, 여기다가 pictures라고 넣을 건데요. 자, 우선 얘를 배치를 제가 아래쪽으로 보낼 건데요. 여러분들 이런 keyframe이 이미 있는 것을 옮길 때는 조심해야 되는 게, 제가 다른 시간대로 가면 얘가 어떻게 돼요? 네, keyframe이 이게 새로 찍히죠. 또 조심해야 되는 게 keyframe 위치에 있다 하더라도 제가 아래로 내리면 그 keyframe의 정보값이 바뀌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keyframe을 같이 동시에 움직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이 움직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위치를 옮기고 싶으시면 keyframe을 싹 다 선택한 상태에서 밑으로 내리셔야지 이렇게 유지가 돼요. keyframe의 그 길이라고 하죠. 길이, 모양 유지되고, 매트는 좀 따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제작을 했고요. 자, 동시에 내려오죠. 자, 동시에 내려오기 때문에 저는 얘를 간격을 조금 더 둘 거예요. 자, 그래서 얘 pictures라는 글자는 제가 15프레임에 시작하도록 제작을 했고요. 자, 이제 됐고, 자, 이제 null을 이제 본격적으로 써볼 건데요. 자, null object를 꺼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얘 쓰는 것보다는 자, null object를 제가 그 anchor point 가운데 있는 null을 썼거든요. 여러분들 이렇게 꼭 안 해주셔도 돼요. 저는 그냥 제 편의상 이렇게 한 거고요. 제가 얘를 제가 A 쪽에 이렇게 붙이도록 할게요. 붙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모든 layer를 배경을 제외한 나머지 글자랑 매트를 잡아가지고 F4, 자, 3D layer로 제작해 주시고요. null도 마찬가지로 3D로 만들어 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 글자와 매트가 있는 layer들 있죠. 네, 이거의 parent를 null에다가 해줄 겁니다. 자, parent 해주고요. 자, 여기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이렇게 움직일 거예요. 자, null에 있는 거 가지고, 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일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아까 인트로에서 제 거 보였잖아요. 네, 그걸 제작할 건데, 자, 우선 이렇게 제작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이제 글씨를 제작을 할 건데요. 자, 여기 pictures 말고 버뮤다이죠. 예, 버뮤다라는 글씨 요거를 제가 복사를 하도록 하고요. 컨트롤 D 복사해서 제가 위쪽으로 보내고요. 여기서 우선 여기에 걸려있던 매트 있죠, 매트. 자, F4 눌러서 매트를 해제할 거고요. 자, 그리고 여기 R을 눌러서 자, 로테이션을 제가 Y 로테이션이죠. 자, Y 로테이션을 마이너스 90도로 돌리도록 할게요. 마이너스 90도 돌리고 제가 이거 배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다가 할 건데요. 왜 이렇게 하냐? 제가 보여드리면 active camera에서 제가 custom view죠. Custom view로 가서 자, 그리고 여기 transparency grid 잠깐 켜올게요. 잘 보이기 위해서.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카메라 움직임 줘서 이 글씨가 저 버뮤다의 A자이죠. A자 저쪽 뒤쪽 할 건데 한번 해보면 자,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예요. 자, 그럼 모양이 어떻게 나오냐면 네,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모양이. 뭐 볼까요? 어때요? 네, 직각으로 꺾여 있고 약간 큐브 모양이죠. 큐브 모양. 네, 이런 식으로 자리를 배치해 주시면 됩니다. 됐죠? 자, 그리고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여기다 애니메이션을 넣을 건데요. 제가 스케일 애니메이션을 잠깐 넣을 거예요. 그래서 이 anchor point죠. 이 지금 복사한 버뮤다의 anchor point를 제가 버뮤다의 B쪽 여기 상단이죠. 네, 왼쪽 상단에다가 배치를 할 거라서 자, 우선 그리고 여기 지금 keyframe이 들어가 있네요. 네, keyframe도 지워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버뮤다에 있던 keyframe들도 싹 다 지워주시고 자, 다시 한번 anchor point를 왼쪽 상단으로 보낼 거기 때문에 제가 motion tool 패널을 써가지고 할 거예요. 이게 좀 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거는 제가 링크는 걸진 않은데 이름 그대로 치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사이트에 가입하시고 다운을 받았으면 설치하는 건 어렵진 않거든요. 그래서 설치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건 지금 무료입니다. 이거는. 자, 바로 갔고요. 자, 여기다 글자를 제가 아까 카메라로 할까요? 카메라. 자, 카메라인데 제가 지금 글자의 써지는 순서 있죠? 네, 제가 paragraph로 가가지고 얘가 왼쪽 기준으로 써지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다시 한번 자, 왼쪽 상단에다 배치하고 자, 위치도 다시 원래대로 좀 옮겨주고 자, 이런 식으로 다시 재배치를 했고요. 자, 여기 S 눌러가지고 자, 이제부터 keyframe을 넣도록 하죠. 자, keyframe을 어떻게 넣냐? 우선 제가 20프레임, 자, 20프레임에 가가지고 자, 여기 스케일이죠, 스케일. 자, 여기다 keyframe 찍고요. 자, 여기 0을 넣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1초 10프레임에 갑니다. 1초 10프레임 가서 크게 만들 건데 어느 정도로 만들 거냐? 픽처스만큼 만들 거예요. 픽처스의 여기 밑에 상단에 닿도록 이렇게 큼직하게 제작을 할 거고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easy ease를 넣어줄 겁니다.
자, 그리고 글씨 색깔도 좀 바꿔줄 건데, 이럴 때는 우리 캐릭터보다는 그냥 필 효과를 넣어주고 간단하게 넣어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제작이 됐죠. 자, 제작이 됐고 한번 확인해 볼까요? 한번 확인해 보죠. 네, 이런 식으로 잘 나오고요. 자, 이제부터 다시 액티브 카메라로 가가지고 널의 움직임을 좀 주도록 하죠. 자, 널은 우선 자, 널에 가서 포지션 P를 찍고요. 20프레임에 찍고, 그 다음에 로테이션도 열어가지고 이번에는 Y 로테이션을 찍어야 되죠. 자, Y 로테이션 찍고, 그 다음에 1초 10프레임에 가서 자, 여기 Y에는 40도를 넣고요. 자, 그러면 좀 기울어지죠. 자, 그리고 포지션 어떻게 돼요? 자, P 눌러가지고 맞춰야 되겠죠, 화면에. 자, 여기 화면에 옮겨주시고 가운데, 그리고 살짝 위로 보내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지금 움직임이 밋밋하잖아요. 자, 그래서 포지션 널에 U키를 눌러가지고 U키 눌러서 모든 키프레임 보고요. 자, 싹 다 잡고 마찬가지로 easy ease를 넣도록 하죠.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오케이. 네, 그래서 잘 제작이 됐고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반복적으로 이제 작업을 하는 건데요. 이제 여러분들 글자 배치는 이제 여기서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내가 여기 밑으로 할 건지, 옆에다 할 건지, 저 뒤쪽으로 할 건지는 여러분들 자유인데, 오늘은 저와 같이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음 글자는 카메라 있죠. 네, 카메라를 복사해가지고, 네, 그냥 바로 밑으로 보낼 거예요. 자, 밑으로 보내고 이렇게 글자를 넣고요. 이번에 색깔을 필을 빼가지고 다시 검은색으로 유지를 하고요. 자, U키 눌러가지고, 자, 이번에 키프레임 위치는 어디다 가냐면 2초로 가시죠. 네, 2초로 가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제작할까요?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무브라는 글자는 좀 더 크게 만들죠. 카메라의 만큼. 자, 이런 식으로 제작이 되죠. 자, 그리고 무브라는 것도 지금 스케일이 지금 0에서 출발 안 하네요. 자, 여기 1초 10프레임에 0% 만들고, 네, 이렇게 제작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제 카메라 움직임을 넣어야 되겠죠. 자, 널에 가서 U 누르고요. 자, 2초로 가가지고 이렇게 합니다. 자, 여기에 살짝 더 올려주고, 좀 더 가운데 좀 오게 하죠. move를 이렇게 한 다음에, 자, 로테이션은 여기는 제가 X만 넣도록 하죠. 자, 여기 있죠. 자, 1초 10프레임 가가지고 우선 로테이션 X 있죠. 네, 여기 keyframe 하나 더 찍고요. 자, 0도죠. X 로테이션 0. 자, 2초로 가서 저기다가 마이너스 20도를 넣을게요. 자, 이렇게 기울르죠. 이렇게 이번에는. 자, 그리고 다시 제 포지션 같은 것도 재조정을 좀 합시다. 자, 이렇게 좀 재조정을 했고요. 자, U 눌러가지고 또 keyframe에 easy ease를 좀 전체적으로 놓도록 하죠. 네, 이렇게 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자, 이게 계속 반복이에요. 밑에 이제 move 밑에 넣어보도록 하죠. 자, move라는 글자를 복사해 주시고요. 자, U 눌러가지고, 자, 이번에는 얘를 옮겨가지고, 자, 여기는 뭐 쓸까요? 여기다 can be 이렇게 쓸까요? can be 쓰고 글자의 크기를 좀 줄이도록 하죠. 자, 그래서 스케일이죠. 스케일. 2초 20프레임이 있던 것을 이런 식으로 좀 줄여주셔가지고 여기에 이제 다 align 좀 시킬 수 있게 제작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정도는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여기도 마찬가지로 null에 움직임을 줘야 되겠죠. 자, 이번에는 좀 다르게 스케일도 좀 넣어볼까요? 스케일. 자, 제가 스케일을 여기서부터 넣죠. 2초에서 null에 스케일을 찍고 keyframe 넣고요. 자, 여기는 글씨가 너무 크니까 우선 한 70? 네, 70 정도 넣고요. 그 다음에 can be로 가가지고 여기는 한 65? 좀 더 줄어드는 걸로 하죠. 자, U를 누르고요. 자, 그리고 움직임도 이렇게 살짝 좀 주고, 자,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로테이션도 좀 더 주죠. 마이너스 30 좀 더 기울게 하고요. Y 로테이션은 좀 더 이제 can be 쪽이 좀 더 정면에서 보이도록 해서 Y 로테이션에 한 65도를 넣죠. 그런 대신에 여기 20초 있죠. 20초에는 40도를 유지를 하도록 할게요. keyframe도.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모든 keyframe 잡고 easy ease를 넣을게요. 오늘 좀 중구난방인 게 여러분들 이 keyframe을 제가 이제 약간 실시간으로 하신다 보시면 돼요. 제가 뭐 이렇게 수업 강의를 보고 있긴 한데 제가 좀 실시간으로 좀 하는 게 있어서 좀 난잡하더라도 이해해 주시고요. 여러분들이 이제 자유롭게 조정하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네, 이렇게 되죠. 자, 그리고 너무 can be가 오른쪽에 있으니까 네, 좀 더 가운데 오게 하도록 하죠.
이번에는 여기 can be 바로 옆에 다시 이제 붙일 건데요. 그래서 여기 pictures라는 글자 있죠? 네, pictures라는 글자를 네, 복사할게요. pictures. 자, 컨트롤 D. 자, 여기도 매트를 다 없애주셔야 되고요. 자, 여기 keyframe도 들어갔는데 지워주시고, 자, 얘를 아래쪽으로 보내가지고 can be 쪽에 붙일 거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다가는 제가 뭐 쓸까요? 네, 한글도 써볼까요? 어렵지만 왜 이렇게 써볼까요? 한글이랑 영어 한번 섞어보죠. 자, 그리고 움직임을 넣고, 자, 여기도 그냥 스케일을 넣을 건데요. 자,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는, 자, active camera 갈게요. 아, 저기 custom view로 가볼게요. 자, 어렵지만 어떻게 할 거냐면 can be랑 글자 크기는 좀 비슷하게 만들고요. 대신에 자, 여기 캐릭터 있죠? 캐릭터 말고 저기 paragraph로 가서 얘는 이번에는 여기 오른쪽 기준으로 글씨가 써지는 거를 네, 체크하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anchor point는 저기 오른쪽 상단, 어렵지만의 오른쪽 상단에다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자, 배치를 하고, 자, 여기 이제 스케일 애니메이션을 잠깐 넣도록 하죠. 자, 2초 20프레임 가서 S 누르고요, 우선. 자, 3초로 갈까요? 3초 10? 3초 10프레임 가가지고, 네, 우선 크게 만들고, 자, 배치를 좀 해보도록 하죠. 좀 더 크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자, 그리고 여기다가는 fill 효과를 넣어서 또 색깔을 좀 넣어보도록 하죠. 자, 그리고 어느 정도 됐으면 custom view에서 active camera로 갈게요. 자, 됐죠, 이렇게. 자, 그리고 여기다가 어렵지만 이 텍스트에다가 스케일에 easy ease를 좀 넣어주시고, 자, 한번 보도록 하죠. 지금 어렵지만 지금 여기에 왜 나타나죠? 자, 여기 2초 20프레임에 스케일을 0을 넣어야 되겠죠. 네, 0을 넣고, 자, 다음에 이제 카메라 이제 저희 null의 움직임을 넣어보도록 하죠. 우선 회전부터 먼저 넣어놓고 위치를 옮기도록 하죠. 자, X 로테이션은 제가 마이너스 5 좀 다시 돌아오고요. 그리고 Y 로테이션은 20도 네, 좀 돌아오게 하고, 자, 그런 다음에 위치를 이렇게 옮겨주고 좀 더 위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스케일도 좀 더 크게, 네. 스케일도 한 80, 그럼 좀 더 위로 보내야 되죠. 자, 이렇게 하고, 자, 모든 keyframe 잡고 한번 easy ease 한번 전체적으로 다시 해줄게요. 자, 됐는데 한번 보도록 하죠. 어디 갔죠? 네, 살려야죠, 다시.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제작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렵지만 바로 밑에다가 얘를 복사해 가지고요. 컨트롤 D 복사해서 자, U 눌러가지고 다음 거 이제 마지막 글자를 넣을 건데요. 재미, 재미 이렇게 쓰도록 하죠. 글자 색깔도 바꾸고. 자, 그리고 여기도 어떻게 할 거냐면 움직임을 좀 더 이렇게 옮겨보죠. 여기 나의 0도로 할까요? 원래대로 돌아오죠. 네, 원래대로 돌아오게 하고 위치를 옮겨주고 가운데로 오게 하고, 그리고 스케일은 크게 할까요? 100으로 할까요? 100? 그리고 다시 위치를 옮겨줘야 되죠. 자, 하고 옆으로 옮기고 X 로테이션은 0으로 할게요. 어느 정도 됐죠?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모든 키프레임 잡고 제가 easy ease를 넣어주고 이제 한번 보도록 하죠. 아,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제작을 하시면 되고요. 나머지도 뭐 더 글자 넣으시면 되고, 이거 쭉쭉쭉 위로 올라가도 되고요. 뭐 옆으로 막 굴려도 되고요. 이제 여러분들 여기서부터 창의적으로 널의 움직임 가지고 여러 가지 제작하실 수 있고요. 여기다가 텍스트 애니메이션 같은 것도 재밌게 넣으시면 또 다른 그런 결과물이 나오니까 응용해서 여러분들이 작품을 만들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에 뵙도록 하시죠.